애플 브이맥스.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한이랑 놀자. 사랑해요. 오늘은 <laughs> 일격의 마스터랑 연격의 마스터를 가져왔어요. 이것은 아빠가 사줬고요. 연격의 마스터는, 그리고 일격의 마스터는 엄마가 사줬어요. 오늘 또 한번 뜯어볼게요. 오늘 두 개 사가지고 조금 많을 것 같아요. 연격의 마스터는 온통 다 파란색이에요. 온통 다 파란색이에요. 이건 겨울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번엔 일격 마스터. 일격 마스터에 다 불이에요. 헐, 다 불이다. 아, 너무 불. 이거는 불꽃 타임 우라우스고요. 이거는 물타임 우라우스 같은데요. 한번 번갈아 가면서 뜯어볼게요. 이것은 연격의 마스터, 일격의 마스터. 누구를 빨리 할까? 연격의 마스터 한번 빨리 해볼게요. 가라로 마임맨, 가라로 마임 꽁꽁. 아까는 가라로 마임맨이었고요. 맨 가라로 마임 꽁꽁이에요. 오! 이제 일격의 마스터 한번 들어갈게요. 누가 좋은 카드가 더 많을까? 이게 대결입니다. 헐! 벌써부터 일격의 마스터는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뭔가요? 오! 카포코코코 VMAX! 오! 오! 전기 타임이에요. 딱 전기 타임. 오! 1대0 연격의 마스터가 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번엔 공개자는 이 연격의 마스터. 이번엔 이 일격의 마스터입니다. 1대 0이니까 이번에는 일격의 마스터를 한번 먼저 뽑아볼게요. 선인왕, 선인왕. 오, 얘는 약간 선인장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선인왕인가 봐요. 이번엔 연격의 마스터. 역시 연격의 마스터도 한 개 나왔고 좋은 카드 꺼냈어! 미크틴의 VMAX! 오, 1대1! 오! 한 마리 진짜 뜯었어요. 이야! 오! 이번엔 이렇게 나왔어요. 진화별로 나왔네요. 만키 진화가 성원송이에요. 오, 진화별로 나오는 날도 있네요.
아직도 1대1입니다. 갑자기 일격의 마스터가 이길 것 같은데요? 과연 누가 이길 것이 마지막에 알려드립니다. 누가 이길 것인지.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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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바 카프코코코 V! 아까 일격의 마스터는 카프코코코 V 맥스를 뽑았고요. 이번엔 연격의 마스터가 아니야! 일격의 마스터가 카프코코코를 V를 꼭 뽑았습니다. 오! V 진화 V 맥스! 오! 일격의 마스터는 잘하네. 이번엔 연격의 마스터. 오케이. 여러분, 근데 일격의 마스터가 힘이 셀까요? 연격의 마스터가 힘이 셀까요? 그건 저도 몰라요. 골배. 어? 이번에도 진화별로 나왔습니다. 주백 진화? 골배. 오! 오, 일격의 마스터 잘 뽑는다. 연격의 마스터가 지금 지고 있습니다. 2대1로. 연격의 마스터가 오! 진다니 끊고 나와버렸네요. 진다니까 속상해서 나왔습니다. 연격의 마스터로. 아마까오 V맥스! 오! 오! 지금은 연격의 마스터가 이기고 있어요. 지금은 일격의 마스터는 V랑 V맥스고 연격의 마스터는 V맥스, V맥스라서 지금 연격의 마스터가 이기고 있습니다. 이것 봐! 나왔다. 따라키 V! 오, 이거. 오, 이거 옛날에 뽑았던 거네! 옛날 VMAX 클라이맥스에서 이거 뽑았어요, 옛날에. 오, 꼭 뽑았어, 꼭 뽑았어. 일격의 마스터는 또 똑같은 것도 뽑을 수 있네. 따따. 이야야야야야. 이야야야야. 이번엔 뒤로 보겠습니다. 뭐 나왔네요? 돈크로. 뭐 나왔나요? 입치트. 뭐 나왔나요? 지렁. 뭐 나왔네요? 일격의 두루마리 분노의 컨. 뭐 나왔네요? 메론 벨트. 좋은 카드가 나와요. 이건 뭘까요? 이건 뭘까요? 이건 뭘까요? <laughs> 와버려! 안 돼! 믹스커피. 과연 누가 이길까? 요대로 일격의 마스터가 이길까? 요대로 연격의 마스터가 역전승할까? 궁금해요, 저는. 과연 누가 이길 것인? 제발 연격의 우라우스 이겨줘. 아니면 일격의 마스터가 이기나? 누가 이길까? 우라차차차! 사라이사. 오! 사라이사 홀로카드예요. 모래, 뱀 진화? 사라이사! 제가 뒤에 약간 봤거든요? 이게 진짜 요 친구처 요 사람이에요. 이거는 요 포켓몬이에요. 요 포켓몬 일격의 마스터. 일격의 우라우스! 뭐지? 삐! Yes! 이것 좀 보세요. 이것도 일격의 마스터인데 이것도 일격의 우라우스예요. V! V! V라고요! 어? 그나마 좋은 카드예요. 좋은 카드. 어허허! 일격의 마스터가 역전승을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왔다고? 말도 안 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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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격의 우라우스. 오, 진짜 연격 마스터가 3위를 했어요. 이거 연격의 마스터가 엄청 잘하고 있거든요. 그러다가 따로 잡힐 수도 있고, 그러다가 얘가 올라가서 5대3으로 끝낼 것 같아요. 그러다가 피카츄는 V! 오! <laughs> 피카츄는 V. 4대4예요. 연격이 올라왔어. 뭐야? 대박. 할리비롱! 할리비롱, 할리비롱. 이거로 꼭 할 일이 꼭 있어요. 카드를 앨범을 쑥쑥 꽂아야 되고, 이 비닐봉지는 쓰레기통에 막막 버려야 해요. 여러분, 저는 피카츄 카드를 뽑고 싶은데 안 뽑아줘요. 근데 이브 히어로즈에서 피카츄 카드 뽑고 싶다 했는데 라이츄 카드도 뽑았어요. 저는 피카츄 카드랑 라이츄 카드도 있어요. 브랜드 V! 지금 V가 더 많아요. V가 더 많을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고요. V맥스는 하나, 둘, 셋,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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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연기글로스 손, 일개 마스터 손. 과연 뭐가 이길 것인? 애플용 브이막스. <laughs> 오, 좋은 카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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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쌩쌩 쌩쌩. 잠시만요. 저 동생이 과자를 들려 해서 저 과자 좀 먹고 올게요. 최고 멋있다. 나나 만지지 마세요. <laughs> 제발요. 만지지 마. 여러분, 좋은 카드 궁금하도 저는 조금 덥습니다. 어우, 더워. 빨간색이라서 더워요, 이건. 그러지 마, V! 오. 이게 우리가 V! Yes! 일격의 마스터 팀에 3개 남았고요. 연격의 마스터 팀이 몇 개 남았지? 1, 2, 1, 2, 3, 4, 5, 6. 6개 남았어. 여기에서 제가 사랑합니다. 하나, 둘, 까꿍. <laughs> 아기. 근데 V카드 있죠? V카드. V카드는 좋은 카드를 많이 뽑잖아요. 그것도 이제 일반 카드처럼 좀 재미가 없어요. 그 카드도. 엠페리트 V! 오! 엠페리트 V! 꼭 가야 된다. 또 곧 마지막이 될 겁니다. 빵! 갑니다. 비저프, 이울고, 우추동, 못냥이, 노래부채. 오늘 또 이렇게 마지막이 됐습니다. 다음에도 꼭 만나요. 다음에도 좋은 카드를 많이 뽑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저랑 놀자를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저랑 놀자. 바이! 진짜 많이 뽑았다. 잠시만요. 제가 좋은 카드를 다시 한 번만 보여줄게요. 이대로 무승부가 되다니!
이대로 연격의 우라우스는 일격의 마스터는 무승부가 됐습니다. 일격의 우라우스 V, 엠페르트 V, 네크로즈마 V, 아머가오 V, 비쿠테이너 V 맥스, 아머가오 V 맥스, 연격의 우라우스 V, 비쿠테니 V, 카프코코코 V, 맥스, 까르크 V, 일격의 우라우스 V, 카프코코코 V, 애플용 V 맥스, 파란드 V 맥스가 아닌 V. 근데 V 맥스보다 더 높은 게 있더라고요. 그거 저도 한번 뽑아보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마치게 너무 더 좋아하는 바이! <laughs>